예. 아,
아니, 백회 특집이니까.
예.
예.
우리 대표 한 분만 그러면 대표 한 분만. 예. 우리 가장 앞에 계신 예. 가장 앞에 계신 예. 자, 예.
잠깐만. 저기요. 동영 씨 무슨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신 거예요?
주접들 떨고 있네.
아, 우리 김수 선배님께서 사실 그 인터뷰할 때 오늘 꼭 보고 싶은 사람이 있으셨다고 그랬는데 저한테 이렇게 포옹을 해주시는 거 보니까 혹시 그러면 저를 이렇게 좀 보고 싶으셔서.
이승기 씨였나? 저번에 한번 봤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아, 그게 아니고요. 예.
제가 사실은 남자를 보는 기준이 없었어요.
예.
물어보면 사실 말하기가 되게 막연했는데 얼마 전에 제가 이분하고 같이 방송을 했는데 이분이 내가 생각하는 이상형이더라고요.
누구? 김장훈 씨?
김장훈 씨인가?
김현중 씨.
야, 좋아하신다.
야.
아니, 근데 진짜 저는 증인으로서
진짜.
예.
예, 조건이 한 세 가지 정도 있으시죠?
첫째, 동물하고 대화할 자세가 돼 있어야 된다.
동물하고 대화할.
강아지들, 개들.
예.
특히 강아지들. 그다음에 두 번째가 우주여행을 같이 가야 된다. 그다음에 세 번째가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찾아다녀야 된다.
오.
이 조건을 내세웠는데 그 방송에서 하는 사람 중에 딱 떨어진 사람이 현중 씨였어요.
오. 그런 분은 은지원 씨도 가능한데. 은지원 씨는 안 됩니까?
아니, 은지원
예.
씨는 우주여행 싫어하죠?
<laughs>
굳이 싫어하죠.
아예 선을 그냥 그어버리는, 예.
진짜 싫어해.
자, 현중 씨, 그럼 이제 선배님이 이상형이라는 알고 계셨어요, 혹시?
예. 얼마 전에 이 강심장 나오기 전에 방송을 했었어요. 근데 같이 뵙게 됐었는데 그때 알게 됐어요.
네.
네.
그때 알았어요.
네. 되게 적극적이시고, 네. 참 거침없는 매력을 갖고 계신 선배님 같아요.
<laughs> 예.
아니, 근데 너무 맑아요. 진짜, 진짜 맑아요.
여기 맑은 애들 천지예요. 광희도 맑고 얼마나 맑은데 맑고 얘는 또 밝기도 해요.
광희 씨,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광희입니다. 사실 저도 여기에
예, 예.
네?
보고 싶은 사람이 있어서 나왔어요.
지금 이 우리 출연자분들 안에 어떤 분이
예. 자, 플래카드 주세요.
2010 강심장 PD가 뽑은 예능스타 3인.
아, 저 몇 번을 읽어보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건
이건
네.
윤세아 씨도 오고 광희 씨도 오는데 이태곤 씨도 나오지도 않는데 뭐하러 뽑아놨어요? 아니, 그렇잖아요. 나오시지도 않을 분을 뭐하러 뽑아놨어요?
아니 왜 이렇게 본인 사진만 커요?
아니, 내 돈으로 뽑았으니까.
아, 그래? 네.
이분 말이죠. 저희 정말 든든한 지원군이 한번 나와주셨습니다. 은지원! 아니, 은지원 씨, 제목 뭐라고 쓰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직 승기를 잘 몰랐구나라고 썼는데 저는 그러니까 5년 동안 이제 승기랑 한 프로그램 하면서 승기만큼은 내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계기를 통해서 제가 이승기 씨 머리를 만지게 된 적이 있어요.
예. 네. 그죠. 예, 잘 알고 계십니다. 예.
야, 이거 뭐야?
제가 이제
머리를요? 예. 인터넷에 뭐 다소 화제가 됐던, 예.
혹시 아톰머리 만든 거요?
헤어를
아톰머리.
예, 뭐 그거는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머리가 나왔는데
<laughs> 예.
아, 또 비밀이 있어요, 저쪽에.
여러분들 정말 이승기 씨 머리 깐 거 본 적 있어요?
못 봤어요. 아니, 한 번도 못 봤네요. 야, 오늘 아주 아니, 이마를 못 봤어, 이마를.
못 봤네.
이마를 본 적 없으시죠?
제가 이 말을, 예.
네, 이마를 본 적이 없어요.
앞머리 항상 내려.
변화를 한번 주자. 그래서 제가 이제 카메라 없는 쪽에서 이제 이마를 딱 들었는데 깜짝 놀랐잖아요.
네. 이마가.
왜?
왜요, 왜요?
저는 레이디가 간 줄 알았어요. 이마가 무슨 박치기 공룡도 아니고 이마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거야.
아니, 왜 레이디가 가요, 예.
더 웃긴 거는 제가 살짝 이렇게 했더니 이승기 씨가 더 웃겨요. 형, 안 돼, 안 돼.
아니, 제 이마가 컨디션에 따라 좀 다르지만 확실한 건 제 이마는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 이마는 그러니까 잘하고 있어요. 예. 자, 그럼 우리 이제 길미 씨가 또 나와주셨는데 은지원 씨가 또 예능
궁금하다, 야. 네.